안녕하세요. 오늘 내 집 정과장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경기 광주 퇴촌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 아, 정말 만족도가 높은 오늘의 세대입니다. 여러분 눈 크게 뜨시고 네, 정과장이 강력히 추천하는 오늘의 세대를 꼭 봐주시기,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총 스무 세대가 단지를 이루고 있고요. 현재 지금 이 샘플하우스는 계약이 완료가 되었어요. 근데 이 샘플하우스와 거의 동일하게 지어지기 때문에 어, 충분히 이 영상을 보셔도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샘플하우스 기준으로 해서 분양가는 칠억 오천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대지가 도로 지분을 포함한 평수가 팔십 평, 실내가 일 층, 이 층, 그리고 삼 층에 약간 테라스 앞쪽으로 공간이 있거든요. 스물네 평, 스물네 평, 두 평 이렇게 해서 실내 사용하시는 평수는 오십 평입니다. 제반사항은요, 현재는 엘피지 벌크를 사용하고 있지만 도시가스는 인입이 될 예정이고요. 상하수도 그리고 오배수도 직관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오늘의 현장입니다. 입지는요, 도보로 한 십 분 정도만 걸어가시면 정류장이 있어요. 근데 여기 그 정류장은 광역버스가 또 다니는 라인이에요. 그래서 광역버스 라인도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물론 자차를 권해드리긴 합니다. 그 자차로 이동한다 하시면 시내 생활권까지는, 퇴촌 시내 생활권까지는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면 완벽히 누리실 수가 있고요. 또 경기 광주 시내권까지는 이십 분, 그리고 송파, 하남까지는 자차로 한 사십 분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점 유의하셔서요. 여러분, 어, 제가 집을 보는 순간 너무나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완벽한 숲세권, 그리고 마당이 큰 집은 아니에요. 마당이 넓진 않지만 그 마당을 정말 마당과 맞바꿀 정도의 완벽한 숲이 우거져 있습니다. 지금부터 퇴촌 바이브 느끼러 가보실까요? 가보실까요? 입구 모습 한번 보여드리려고 나왔는데, 여기가 이제 입주민들만 사용하실 수 있는 도로가 밑에부터 쭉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용하시기 좀 편리할 것 같고요. 지금 이쪽 메인 도로가 육 미터가 넘는 높이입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이제 뒤, 우리 집 앞쪽으로 마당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는 이제 데크로 시공을 해주실 예정이고요. 그리고 주차는 이 옆쪽으로 한 대 이제 가능한 모습인데, 한 대 혹은 이제 이 우리 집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 겹주차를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주차가 조금 더 필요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에 이제 공용으로 사용하시는 공간이 또 마련이 되어 있다고 하거든요. 한 열다섯 대 정도는 충분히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들어가기 전에 외관 한번 살펴보게 되면 접합벽돌로 되어 있어요. 굉장히 고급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고, 지붕은 징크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여기는 추후에 제 레벨 맞추어서 네, 출입하시기 용이하게 해드릴 거고요. 제가 여러분 한번 이렇게 네, 씩씩하게 올라왔습니다. 이제 전실 모습인데요. 들어오게 되면 굉장히 전실이 여유가 있는 모습이에요. 일단 눈에 띄는 게 신발장이 여섯 칸이 쫙 마련되어 있습니다. 띄움 시공까지 완벽히 되어 있고요. 그리고 화이트 톤으로 해서 굉장히 깔끔한 모습이에요. 거울 있고요. 옷 매무새 확인하시기 너무나 좋을 것 같고, 앉으셔서 신발 신으실 수 있는 벤치 체어까지도 완벽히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제 일괄소등 등도 터치 형태로 해서 이쪽에 마련되어 있고요. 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문 개폐형 문을, 너무나 예쁜 문을 열고 들어오게 되면 방이 하나가 있게 되고요. 거실과 주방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거실부터 가봐야겠죠? 일단 거실 크기는요, 오 점 이 미터, 사 미터 정도 되는 크기 참고해 주시고요. 아, 여러분, 아, 층고 한번 재볼까요? 층고도 꽤나 높아 보이는데 이 점 육 미터가 조금 안 되는 층고입니다. 딱 들어왔을 때 정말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여러분 너무나 깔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일단 앞쪽으로 해서 가장 눈에 띄는 게 전창, 그리고 영원불변의 숲 view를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초록초록하니까 확실히 너무나 더 예쁜 것 같고요. 여기는 잠시 후에 조금 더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소재 한번 살펴보면 전체적으로 지금 벽면은 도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실링 팬도 멋스럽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레이 톤으로 깔끔한 포세린 타일로 바닥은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일단 이쪽에 이제 티비를 두시면 되는데 그 위쪽으로 해서 또 이렇게 채광창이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가로로 길게 쭉 되어 있는 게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소파는 이쪽으로 이렇게 배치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일 인 의자나 아니면 카우치 같은 거 이쪽에 추가적으로 배치해서 두셔도 공간에 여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 보게 되면 이 공간 자녀분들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앉아서 뭐 책도 읽고 네, 놀이도 할 수 있는 이 공간이 계단 밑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뭐 반려동물 있으신 분들은 네, 반려동물에게 내어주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와, 여기 한번 나와볼까요? 앞쪽으로는 이제 데크를 깔아드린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래도 조금 서운하시지 말라고 이렇게 잔디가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그냥 나와도 오늘 사실 날씨가 되게 더운데 여기로 들어오니까 덥다라는 생각이 하나도 안 들어요. 이 숲이 너무 푸르게 가꿔져 있습니다. 이쪽도 이제 여분의 공간이 조금 있어요. 물론 이제 옆집과의 경계도 시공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엘지 하우시스 이중창을 사용하셨고요. 이제 주방 공간으로 만나봐야 되는데 어, 거기서 비춰지는 모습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일단 이렇게 아일랜드가 쭉 펼쳐져 있는데 아일랜드 앞쪽으로 해서 간단한 식사하실 수 있게 이렇게 지금 마련되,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다이닝은 사실 가져오실 필요가 없어요. 지금 쭉 같이 연결이 되어 있고 오크, 미리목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 너무나 멋스럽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 이 깨알같이 이게 매치를 해주셨어요. 우드 컬러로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저는 너무나 좋았던 게 여기 앉아서 그냥 이렇게 식사하셔도 이쪽으로 다 이제 앉으실 수 있거든요. 식사하셔도 그냥 이 view를 다 만끽하면서 네, 식사하시고 대화하시고 문 촥 열어놓으면 바람 살랑살랑 불거든요. 너무나 기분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 식사 시간이 더 즐겁겠죠? 그리고 어, 여기는 또 옵션도 너무 좋아요. 이게 진짜 이 보이는 가전들 다 드리는 거거든요. 분양가 포함입니다. 광파 오븐 설치되어 있고요. 풀로 장 채워져 있고 지금 위쪽으로도 수납 다 가능하고요. 중간 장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식기세척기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카포레 제품으로 해서 네, 싱크볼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깔끔하네요. 그리고 옆쪽으로 조금 더 이동을 해보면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를 또 네, 기본 제공 제품으로 해드리고 있어요. 위쪽도 다 수납 가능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상판이 이렇게 양쪽으로 다 칸스톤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이 미드웨이 부분까지도 칸스톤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사용하시기 굉장히 편리할 것 같은데 어, 요, 역시 디자이너가 디자인을 한 집이라서 그런지 전체적으로 그레이와 오크톤의 이 우드 컬러 이 매치가 너무나 훌륭합니다. 삼 구 후탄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 지금 엘리카 후드. 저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 여기서 음식하고 할 때도 기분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뭐 티비도 볼 수 있고 가, 가족분들이랑 이야기도 나눌 수 있고 너무 좋은데 그냥 나 혼자도 이렇게 할 때 힐링할 수 있는 저 공간이 완벽히 바로 옆에 배치가 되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보조 싱크가 마련되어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컴포레 제품으로 싱크볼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아. <laughs> 네, 이걸로 컨트롤하는 거였네요. 그리고 안쪽 공간을 좀 더 살펴보면요. 와, 수납을 어디다 할까? 저쪽은 이제 주방 부분이 조금 수납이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쪽 공간이 완벽히 이제 수납 공간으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 어, 저라면 여기는 이제 계약이 됐는데 추후에 공사하는 집이라면 이제 보조 주방을 하나 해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쯤 되면 이쪽에 이제 뭐가 있을지 여러분은 어? 보일러가 아니고 여기 다 수납이네요. 오, 대박. 다 수납이네요. 수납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창도 굉장히 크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와, 수납이 정말 짱짱합니다. 이제 일 층에 방이 있게 되는데요. 방을 한번 들어가도록 할게요. 여기 제가 설명을 안 드렸는데 쫙 보게 되면 피처 레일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지금 흰 조명도 이렇게 내리 쬐고 있는데 이쪽에다가 이제 예쁜 그림 같은 거 하나 걸어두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어, 조명도 정말 깔끔하게 잘 사용하셨어요. 일 층에 위치해 있는 방이에요. 근데 여기는 이제 들어오면서부터는 바닥은 강마루, 벽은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는 일단 방은 작은데 층고가 높, 높은 것 같아요. 네, 어, 거실 층고와 거의 비슷하고요. 방 크기는요, 삼 점 삼 미터, 이 점 이 미터, 이 점 삼 미터 정도 되는 크기예요. 반창 시공되어 있고요. 게스트룸으로 활용하시기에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으니까 뭐 싱글 침대 같은 거 하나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티비 정도까지는 네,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이제 이쪽 공간. 일 층에서 사용하시는 공용 화장실이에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해서 변기 설치되어 있고, 네, 세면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바닥과 연결되는 타일로 그레이 톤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너무 귀엽게 마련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쪽은 이제 수납 하실 수 있게 또 장을 깔끔하게 설치해 주셨어요. 탁 들어오고 지금 양쪽에 동일한 크기로 채광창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딱 올라오게 되면 네, 멀티룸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마스터룸, 서브룸 있게 돼요. 딱 들어오면서부터 여기도 이제 아예 시공하실 때도, 시공하실 때부터 이렇게 선반을 해주셨거든요. 너무나 감각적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마스터룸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 이거 보세요. 이 벽면 도장이랑 깔끔하게 매칭이 되죠. 군더더기 없습니다, 여러분. 이제 마스터룸을 쫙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일단 마스터룸 크기는요, 사 점 사 미터, 삼 점 칠 미터 정도 되는 크기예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제가 일 층에서 말씀을 안 드린 것 같은데 거실창 기준으로 해서 남향이에요. 그래서 남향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너무 좋겠다, 향마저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전창 크게 마련이 되어 있고 아침에 눈 떴을 때부터 그냥 힐링. 네, 아, 너무나 싸울 일이 없을 것 같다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이제 침대 헤드 쪽을 살펴봤는데 이쪽 쭉 길게 오크톤으로 해서 침대는 어떤 거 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넉넉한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해서 간접등 은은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에다가 뭐 티비 같은 거 두셔도 될 정도의 크기예요. 넉넉해요. 그리고 이게 같이 연결이 쭉 되면서 이쪽 공간을 살펴보면 간단하게 업무 보실 수 있는 노트북 뭐 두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혹은 예쁜 거울 같은 거 이렇게 하나 걸어서 이쪽 공간을 화장대처럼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이제 수납 좀 하시라고 이렇게 쌍단 서랍장까지 마련해 주신 모습이에요. 시스템 에어컨 제가 말씀드렸나요? 설치되어 있고요. 이 앞쪽으로 지금 선반을 또 이렇게 공사하면서 또 해주셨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알콩달콩 이제 액자 같은 거 이렇게 걸어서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치 형태로 해서 공간을 분리해 주셨는데 딱 들어가게 되면 너무나 예쁜 건식 세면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매립 수전으로 되어 있고요. 예쁜 동그란 거울까지도 완벽합니다. 그리고 안쪽으로도 더 들어오게 되면 이 이제 욕조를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저는 여기가 너무 귀여워. 이렇게 아예 공사하면서 이렇게 조적으로 설치를 해주셨고 족욕하시기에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앉는다 하면 반신욕도 네, 가능합니다. 환기창, 채광창 마련되어 있고요. 이렇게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이렇게 매립 선반까지도 마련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게 또 좋았어요. 이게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정말 깔끔하게 문이 되어 있는데 드레스룸이거든요. 사실 어, 웬만한 아주 작은 방, 빌라에서의 웬만한 아주 작은 방, 네, 크기 정도 돼요. 드레스룸을 마련을 해주셨습니다. 이쪽은 이제 오픈장으로 쭉 한 열두 자 이상 나오거든요. 장을 설치해 주셨고, 이쪽에 이제 여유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쪽 공간을 뭐 스타일러나 혹은 서랍장으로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추가적인 옷 수납 공간으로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환기창도 넉넉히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제 마스터룸에서 딱 나오게 되면 이 공간이 있어요. 여기도 어우, 깔끔합니다. 세탁실 공간인데요. 애벌 빨래 하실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위아래 다 수납 가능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탁기, 건조기 수직으로 배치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 마련해 주셨고요. 이쪽으로 이제 세제 두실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이제 선반이 다 이동이 되니까요. 추가적으로 네, 짐 같은 거 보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환기창도 크게 마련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 층에서 사용하시는 공용 욕실 공간입니다. 전체적으로 그레이 컬러로 깔끔하게 시공을 해주셨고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마찬가지로 세면대, 변기. 지금 비데는 이 층 마스터룸에만 있었습니다. 그 조적으로 해서 반 정도 위쪽으로는 이제 강화 유리, 유리로 해서 물튀 염려 줄여주셨고요. 환기창도 마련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서브룸인데요. 이 층의 서브룸 공간입니다. 지금 크기는 이 점 육 미터, 삼 점 일 미터 정도 되는 크기예요. 반창으로 해서 창 시공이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소재는 동일합니다. 근데 이쪽에 이제 장을 마련해 주셨어요. 그래서 자녀분들이 사용하시기에 좀 부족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침대 그리고 책상 이렇게 그 정도는 들어갈 수 있는 크기다라는 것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원래는 이제 계단에서 딱 올라오면 이 공간이 있어요. 어, 멀티룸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인데요. 저는 뭐 자녀가 한 분이다 라면 이쪽 방을 사용하시는, 서브룸을 사용하시는 자녀가 이 방을 사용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는 채광이 더 좋죠. 지금 반창이랑 채광창도 이쪽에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물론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해 주셨습니다. 이제 이 층까지 다 둘러봤고요. 삼 층으로 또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삼 층으로 올라오게 되면 실내 공간이 크게 있진 않지만 삼 층에서 이제 야외 식사하시거나 바베큐 파티하실 때 이 공간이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원목으로 되어 있는데 이 상판이 다 올라가져 있고, 그러면서 밑으로는 이제 수납 공간이고, 마찬가지로 캄포리 싱크볼을 하나 또 넣어주셨어요. 창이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전기 쿡탑인데 이렇게 올라가져 있어요. 이거 주시는 것 같아요. 주신다고 하셨고, 거기서 사용하시는 요 고기 굽는 그릴까지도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제 추후에 이제 여기다가 냉장고 같은 거 하나만 갖다 두고 사용하시면, 냉장고나 냉동고 사용하시면 더 편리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아, 이 터닝 도어가 묵직합니다. 터닝 도어를 탁 열고 들어가게 되면 여기 어디? <laughs> 이런 느낌. 와, 여러분 어디에서 이런 공간을 만나보실 수가 있을까요? 너무 좋습니다. 지금 그냥 제가 말씀드렸죠? 어딜 봐도 숲이에요. 푸름푸름한 이 공간이 와, 너무 좋습니다. 이 공간을 좀 더 프라이빗하게 사용하신다면 이쪽으로 해서 이제 sunroom 시공해 주시면 그냥 뭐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낮이나 밤이나 예, 너무나 힐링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이 공간이 마련이 될 것 같고요. 예쁜 이렇게 전구 같은 거 해서 두시고 캠핑 네, 따로 안 가셔도 됩니다, 여러분. 아, 너무나 멋집니다. 따로 이제 저 수도는 없어요. 수도 만약에 이제 연결해서 사용하신다 하시면 여기서 이렇게 창에서, 그리고 이 창에서 이렇게 음식 같은 거 간단히 해서 이쪽에 이렇게 내어주시기도 좋은 동선이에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심지어 이렇게 담도 높이 돼 있어가지고 앉아있거나 이러면 시선 교차를 최소화할 수 있어요, 여러분. 제가 그 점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밤에 봐도 너무나 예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경기 광주 퇴촌에 위치한 단독주택을 안내해드렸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일단 여기 대출은 사억 정도 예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더 자세한 사항은 전화 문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화창한 날 너무나 예쁜 집을 소개할 수 있어서 기뻤습니다. 오늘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린다는 말씀 한 번 더 드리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람이 불어오는 곳.